일어나, 정신 차려. 아, 학교 가기 싫다. 다 때려쳐! 안 돼, 학점 관리해야지. 저번 학기 너한테 맡겼다가 F 받았잖아. 그니까 나 졸업 못하면 어떡해. 할 수 있어. 이번 학기는 잘해보자, 우리. Hi.
Hi hi.
아, 너무 피곤해.
혜진 씨 미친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.
김가희,
네.
김민지,
네.
신동원, 신동원, 동원 학생 안 왔나요?
교수님 저 왔습니다.
와, 잘생겼어. 수업 열심히 다녀야겠는데? 고백해볼까? 차이면 어떡하지? 아, 뭐 나쁘진 않네. 아, 근데 나 너무 대충 입고 나왔잖아. 얘들아, 진정해. 일단 계획을 세워보자. 옷부터 갈아입어야 계획을 세우든 말든 하지. 옷이 어때서 오히려 귀엽게 봐줄 것 같은데? 수업 끝나고 말 걸어보자. 아니, 너무 들이댔다간 부담스러워할 거야. 나한테 계획이 있어. 뭔데?
뭔데?
뭐야? 빨리 말해. 다음 주 수업까지 일주일 남았지? 일단 빠르게 다이어트 시작해. 아, 안 돼. 나 내일 축구 보면서 치맥하기로 했단 말이야. 나 살 빼면 더 이뻐지잖아. 이거 완전 성공 각인데? 다이어트 했다고 내 고백을 받아줄까? 어쨌든 진짜 다이어트는 에바야. 나 치킨 포기 못해. 들어봐. 계획이 더 있어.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퍼스널 컬러에 맞는 분홍색 옷을 입고 유혹하는 거야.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선물이랑 같이. 분홍색 너무 좋아. 근데 남자가 좋아할 만한 거면은 플스? 와, 플스 괜찮다. 딱 선물 주고 한번 붙자 해서 내가 박살 내버려야지. 그거 너무 비싼데. 나 이번 달 용돈도 벌써 다 써간단 말이야. 진짜 플스야? 아니야. 다음 주 월요일이 무슨 날인지 생각해봐. 월요일? 오늘이 4일이니까. 빼빼로? 빼빼로 맛을 먼저 정해야 하는데 뭘로 하지? 초코맛? 딸기맛? 동원이는 아마 이 맛을 좋아하겠지?
아, 토핑도 정해야 하네. 아몬드를 뿌릴까, 초코칩을 뿌릴까? 오케이. 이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로 선택해야겠다. 끝나면 냉장고에 한번 얼려주고 예쁘게 포장해서 줘야지. 포장 리본 색깔도 두 개가 있네. 빨간색? 분홍색? 에이, 그래도 이거지. 선물 완성! 고백 준비 완료!
어, 너 오늘 예쁘게 입고 왔네?
그래?
네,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합시다. 질문 있나요? 없으면 다음 시간에 봅시다.
저기.